동네 한 바퀴, 완전 한 바퀴 돌자. 힐링아, 천천히. 언니 힘들어. 우후, 어, 바람 시원하네. 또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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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. 뭐. <laughs> 힐링아, 천천히 가봐. 언니 힘들어. 어, 으이쉬, 달려볼까? 달려볼까? 달려볼까요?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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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언니 힘들어. 으이구, 힘들어. 으, 대나무. 으, 언니 힘들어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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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천천히, 천천히. 힐링아, 천천히, 천천히. 언니 힘들어. <laughs> 천천히 가야지. 어? 천천히. 자, 천천히, 언니랑 천천히. 그렇지. 그렇지, 천천히. 힐링이가 빨리 가면 언니 힘들어요. <laughs> 여기도 내려가는 길이 있구나. 음, 우리 집 내려가는 길이네. 어, 힐링 천천히 가라 했잖아. 언니가 천천히, 천천히. 그렇지. 언니랑 맞춰서. 아이, 이뻐. 천천히, 언니 힘들어. 천천히, 언니 기다려. 기다리세요. 아유, 하늘 막네. 천천히 가세요. 그렇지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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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어이구, 아이고, 아이고. 어이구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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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언니. <laughs> 아이고, 언니. <laughs> 이놈 새끼야. 아이고, 갈 데도 있고. 어? 갈 데도 있고, 우리 힐링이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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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아이고, 힘들어요. <laughs> 힘들어요. 야, 갈 데가 멋있게 쫙. 응. 그렇지? 천천히, 천천히. 힐링 천천히. 천천히, 천천히. 여기도 길이 있고, 저리 내려가는 길이 있고, 동네. 아예 한 바퀴 뺑 돌면 시간이 얼마 걸리나 보자. 아니라. 자, 아, 좋네. 아, 됐다. 또, 또, 또. 천천히. 힐링이 천천히. 언니 천천히. 천천히 가야지요. 좋네, 날씨. 우리 힐링이 데리고 딱 운동하기 좋은 날씨야. 가자. 여기는 또 어디 가는 길일까요? 영역표시. 꼭 영역표시를 해야 되나요? 여기는 대나무 밭이 엄청 많아. 대나무 밭 동네예요. 공기도 좋고. 천천히, 언니랑 천천히. 천천히, 천천히. 얼른 와, 얼른 와. 얼른 와. 안 돼, 안 돼. 안 돼, 안 돼. 이리 와. 천천히, 천천히. 안 돼, 안 돼. 그래. 안 돼. 안녕. 안녕, 안녕. 가자. 싸우진 않지? 쟤도 착하네. 아이고.